안녕하세요. 루시파크 루시예요. <laughs> 여러분 혹시 이 광고 보셨어요? 박신혜 씨가 광고에서 너무 예뻐가지고 끝까지 보게 되는 광고였고, 립스틱을 믹서기에 갈아서 이렇게 튜브로 만들어 놓은 그 광고 있었잖아요. 그 광고도 되게 유심히 봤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마몽드 스퀴즈립 10가지 색상 모두 가져와 봤습니다. <laughs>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입술을 아직 안 발랐어요. 그래서 오늘은 실시간으로 제가 발라보면서 바로바로 리뷰를 해볼게요. 그러면 1호부터 발라볼게요. 1호 렛츠 레드 색상이에요. 되게 예쁜 레드 색상인 것 같아요. 뭔가 살짝 오렌지도 섞였고 살짝 핑크도 섞였고 너무 딱 레드는 아닌데 뭔가 형광기가 살짝 있다! 이 정도. <laughs> 그리고 살짝 번지면 오히려 더 예뻐서 초보자분들도 바르기 쉬울 것 같고, 그리고 이 색상은 평소에 레드 립을 좀 피하신 분들도 괜찮아 할 만한 색깔인 것 같아요. 바르자마자 얼굴이 딱 환해 보이네요. 다시 이렇게 생입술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2호 발라볼게요. 2호는 로즈 블라썸이에요. 뭔가 이 봄에 가장 잘 어울리는 네이밍인 것 같아요. 요즘 워낙 로즈라는 이름을 붙이고 말린 장미빛의 컬러들이 많이 나와서 저도 이것도 살짝 톤 다운된 색깔이 아닌가 했는데 이 로즈 블라썸의 로즈는 진짜 만개한 장미를 표현하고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완전 feminine함의 극치? <laughs> 데이트할 때 남자친구가 좋아할 만한 색깔? <laughs> 이 색상도 아까 1호랑 마찬가지로 살짝 형광기가 섞여 있고 hot pink랑 체리 레드 딱 중간 색깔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살짝 푸른기가 돌아서 저처럼 웜 톤인 얼굴보다는 쿨 톤 피부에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색깔이에요. 색깔은 너무 예쁜데 저랑은 별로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자, 3호 시크레드 발라볼게요. 라이더 자켓이 떠올랐어요. <laughs> 라이더 자켓 입고 바르면 되게 예쁠 것 같은 색깔이에요. 그리고 시크 레드라고 이름 지었지만 레드에 오렌지 한 방울 정도 섞인 그런 느낌이에요. 얼굴이 바르자마자 화사해 보이는 그런 색깔인 것 같아요. 자, 이제 네 번째 오렌지 플레이 색상 발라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에요. 이제 점점 날씨가 따뜻해지잖아요. 그리고 햇빛이 내리쬐는 날씨가 많을 텐데 햇빛 아래서 되게 예쁘게 반짝거릴 것 같은 색깔이에요. 그리고 특히 날씨가 더울 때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색깔이고, 그리고 저처럼 얼굴 조금 까무잡잡하신 분들 이 색깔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오렌지긴 오렌지인데 살짝 자몽 레드 같은 그런 색깔이라서 굉장히 엣지 있는 색깔이에요. 제가 지금 이거 발색을 해보면서 느끼는 건데 보통 이 정도가 되면 입술이 난리가 나야 되거든요. 리뷰 이렇게 찍다 보면 한 3개, 4개 정도 되면 입술이 진짜 난리가 나서 케어를 중간중간 하면서 찍고 그러는데 응? 오늘은 아무렇지도 않아요. <laughs> 왜 이렇게 괜찮지? 이상하게? 자, 5호를 발라봅시다. 5호는 또 이름이 써니 오렌지예요. 아까 그 오렌지랑 뭐가 다를지 한번 같이 볼까요? 그리고 이거 봐봐요. 제가 입술 그라데이션에서 발랐어요. 그라데이션에서 발랐을 때는 살짝 벨벳 같은 느낌? 매트한 느낌이 나요. 근데 이거를 풀 립으로 바르잖아요? 그러면 되게 크리미하고 촉촉해져요. 이 제형이 되게 신기하네. 아, 이게 진짜 오렌지네요. 이게 오렌지 딱 우리가 생각하는 주황색에 노란기가 조금 더 돌아요. 오렌지 한 10개에다가 귤 한 반 개 정도 섞은 느낌? 제가 이런 색깔을 굉장히 좋아해요. 오렌지 컬러들을. 근데 오렌지 컬러 바를 때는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게 자칫하면 얼굴 자체가 되게 촌스러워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렌지 컬러, 특히 이런 노란 컬러가 많이 들어간 컬러를 바를 때는 좀 스타일링에 좀 신경을 쓰고, 그리고 아이 메이크업에 특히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아요. 6호는 이름이 디바 핑크예요. 굉장히 화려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되게 화려하고 형광기 많이 섞인 진한 핑크일 줄 알았는데 되게 차분해요. <laughs> 데일리로 발라도 되겠어요. 저는 진짜 디바해서 막 화려한 가수들이 바르는 그런 색깔을 생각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핑크라기보다는 굉장히 여러 색깔이 섞였는데요. 되게 팝한 핑크긴 한데 거기에 코랄이 살짝 섞인 느낌. 핑크 한 13 정도에 코랄 1 정도 섞인 느낌이에요. 굉장히 예쁘네요, 이 색깔도. 이 색깔은 솔직히 별로 기대 안 했거든요. 저는 핑크빛이 그렇게 어울리는 편이 아니라서 모든 룩에 그냥 두루두루 잘 어울릴 것 같은 색깔이에요. 6호까지 발랐고, 아, 7호까지, 아, 6호까지 발랐구나. 그리고 이제 7호, Better Than Coral 색깔이에요. 코랄 하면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인데 예전에는 전 이런 색깔 되게 좋아했는데 요즘은 솔직히 별로 손이 안 가요. 왜냐면 흰기가 섞여 있어서 얼굴이 살짝 더 까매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요즘은 별로 선호하진 않는데 예전에 되게 좋아했던 색깔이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딱 그 코랄 색깔인데 흰기가 조금 더 많이 섞인 그런 코랄 색깔이라서 얼굴에 되게 자연스럽고 무난하게 표현이 되긴 해요. 색깔 자체는 되게 예뻐요. 바로 걸리 로즈 색상 발라볼게요.
이 색상은 아까 그 색상과 마찬가지로 흰기가 좀 많이 돌고 그리고 걸리 로즈라는 이름이 붙어있는데 흰기가 많은 말린 장미 색상에 형광 코랄이 살짝 섞인 느낌이에요. 이 색상도 되게 자연스럽게 데일리로 손이 많이 갈 것 같은 그런 색깔이에요. 이번에는 9호 벨벳 레드 색상을 발라볼게요. 어? 이거 그건가? 마몽드? 마몽드 크리미 틴트. 그거랑 같은 색깔인 것 같은데. 그 색깔 맞네요, 이거. 이름이 같아서 설마 설마 혹시나 했는데 이거요, 이거, 이 제품. 여기에 벨벳 레드 색깔 되게 인기 많았잖아요. 그 제품을 믹서기에 갈아서 여기다 넣었나 봐요. <laughs> 이거는 아주 스테디셀러라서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해 보셨을 텐데 이런 톤 다운된 색깔, 벽돌 색깔 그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좋아할 만한 색깔이에요. 뭔가 지적여 보이고 분위기 있어 보이고 차분한 느낌을 주는 색깔이에요. 10가지 색깔 중에 마지막 색깔 10호 레트로 로즈 색깔이에요. 굉장히 빈티지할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이름에서부터. 색깔 되게 예쁘다. 이 색깔 되게 마음에 들어요, 저. <laughs> 여배우 같은 색깔이 나요. 그래서 뭔가 선글라스를 쓰거나 아니면 요즘 날씨에 입어도 되죠? 그런 트위드 자켓 그런 거 입었을 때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색깔이에요. 고급져. 자, 이렇게 10가지 색깔 모두 발라봤습니다. 어때요? 어떤 게 저랑 제일 잘 어울려요? 저는 이 10가지 색깔 모두 다 예쁘고 너무 마음에 들었지만 제일 마지막에 발랐던 이 색깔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예쁜 것도 예쁜 거지만 다른 데서는 잘 볼 수 없는 특별한 색깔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얼굴 톤이나 제가 요즘 즐겨 입는 룩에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저는 이 10호 레트로 로즈 색깔을 골라봤습니다. 이게 제형이 그라데이션으로 하면 되게 매트하게 표현이 되고 풀 립으로 하면 립밤을 바른 것처럼 되게 촉촉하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제형에 살짝 변화가 생기는 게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이렇게 말랑말랑한 패키지가 너무 귀엽고 되게 사용할 때 되게 재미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리뷰를 하면서 제일 크게 느꼈던 거는 입술이 너무 편하네요. 보통 5가지 정도의 색깔을 가지고 있는 립스틱들을 리뷰했었는데 오늘은 제가 10가지를 했잖아요. 근데도 입술 상태가 괜찮아요. 각질 부각이 하나도 없이 이렇게 발리는 게 너무너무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좀 앞에 컬러들은 형광기 있고 얼굴이 좀 밝아 보이고 좀 화사해 보이는 색깔이었다면 이 뒤쪽의 라인들은 좀 이렇게 톤 다운돼 있고 살짝 뭔가 빈티지한 느낌? 그런 느낌을 주는 색깔들인 것 같아요. 회사 같은 데서 좀 신뢰감 있는 인상을 줘야 된다 싶을 때는 이런 좀 뒤쪽 라인을 위주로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 봄이니까 좀 화사하고 발랄한 느낌을 원하신다 할 때는 좀 앞에 쪽 색깔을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11,000원이에요. 되게 저렴하죠? 근데 아모레퍼시픽몰에서 구입하면 30% 더 할인이 돼서 7,700원에 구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 타고 아모레퍼시픽몰 들어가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리뷰 어땠나요? <laughs> 오늘 리뷰 유용하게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아직 루시파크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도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루시파크에서 또 만나요. 안녕!